비명체 없나?
아, 딥다크라고 다 고대 도시인 건 아니에요?
리코야!
왜?
딥다크 시티긴 한데 여기 털린 것 같은데?
아, 이미 털린 곳이라고?
아닌가? 횃불, 아, 아닌가? 저거 그냥 촛불인, 안 털렸나? 털린 건가? 저거 그냥 촛불인 것 같은데? 진짜야, 여기 고대도시야. 리코야.
털린 거 아니야?
아니, 저거는 횃불 아니고 양초야, 양초.
어, 다이아다!
다이아도 있어? 야, 기다려봐.
어, 저기.
일단 안전한 곳으로 떨어져야 되는데?
spawner가 있대. 안 털렸대.
그니까 우리 여기 털어보자. 상자가 있어. 너 상자 만들 수 있어? 나무?
어, 나 나무 있어. 야, 내가 딱.
오씨, 일단 얘네 부수자. 짜증나니까.
얘도 보여. 근데 경험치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기 가서 만약에 죽으면 끝이에요.
리코야, 일로 와봐.
<laughs>
<gasps> 저기도 비명체 있고.
저기 spawner인가 보다. 맞아요? 저기 spawner예요?
<gasps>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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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.
왜?
아니 리코야, 근데 저기도 spawner 있어. 우리 반대쪽이 저거.
헉! 그러네.
그래서 일로 와봐.
있네. 그 수선 있는 거 아니야?
그랬으면 좋겠다.
자.
어떻게 좀 멀리서 내려가서 올까?
그래. <laughs> 야, 왜. 뭔발 부키야?
야, 나 이나리들한테도 이렇게 적나라하게 <laughs> 씨발이라고 한 적 없는데.
뭔발? 어, 다이아다. <laughs> 뭔발?
아, 뭐든 때문에 이걸. <laughs> 뭐든 때문에 이걸. 이 욕이 나온다고? 나 욕한 거 처음이야. 아, 뭐든 이 녀석아! 아씨. 에, 잠깐만.
포상 감사합니다.
아, 그렇게 반응하지 마! 야, 뭔 욕 텄다, 히히 이러면서 좋아하고 있어. 이나리들 미친 거 아니야?
역시 이런 건 갑작스레.